어, 요즘 모든 회사들이 다 앱 서비스를 가지고 있잖아요. 이런 앱 서비스들이 어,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그 앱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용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이런 기업들한테 앱 서비스 안에서 사용자의 행동 데이터를 제공을 해서 그들이 더 사용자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음, 사실 이제 제일 어려운 거는 아이디어에서부터 그게 사업이 되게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어려운 거죠. 근데 그건 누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, 도와주실 수 있는 거는 이제 사실 스타트업이 한테 제일 필요로 한 자원은 이제 돈과 사람이고, 그 돈과 사람 중에 이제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자금 측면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런 정부, 요즘 정부 지원 자금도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 그런 것들, 그리고 투자 환경이 개선되는 것들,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one Q agile lab에서 하나금융그룹 내에 다양한 그 앱 관련 부서들을 많이 소개를 시켜주셨어요. 그래서 그 <clears throat> 그런 부서들하고 어, 그 저희 서비스 소개도 하고 얘기하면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보고 그랬던, 예, 거치 그래도 협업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. 실리콘밸리 유명 투자자 중에 하나인 랜디 코미사가 쓴 승리와 수수께끼라는 책이 있어요. 그래서 그분이 쓴 책 내용을 보면 어, 좀 더 가까운 좀 이익보다는 큰 꿈을 꾸고 먼 원대한 목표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그 내용이 스타트업 시작할 때 그리고 초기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었습니다. 굉장히 힘들죠. 그래서 다 힘드실 텐데 계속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방향이 그렇게 트-, 틀리지 않았다면 조금 조금씩 더 맞는 방향을 찾으면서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